어, 간증을 들으면서 어, 생각나는 것이 정말 갔더니 뭐 한 명, 두 명, 뭐 어, 다섯 명 있더라 했는데 어, 제가 간증을 듣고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여러분들에게 예, 말씀을 주신 적이 굉장히 많이 있었다라는 것이 예, 깨닫게 됐습니다. 반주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만나주시고 여러분들이 레크레이션하며 율동하며 또 음식을 준비하는 그 자리에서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한 달 반 그 이상 동안 정말 수고하며 애쓰고 복음을 위해서 헌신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우리 청년들에게 우리 정말 오랫동안 한번 축복의 박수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요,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의 안에 있는 축복, 우리 그 찬양 좀 어, 갑자기 부탁을 드려서 좀 미안한데, 우리 축복하면서 어, 우리 자녀들 앞에 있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여러분들을 통해서 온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강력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 귀한 자녀들을 이 시간 손을 뻗쳐서 우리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우리 간절히 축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우리 필그림의 이 세와 삼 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축복하며 찬양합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우리 앞에 있는 우리 귀한 자녀들을 통해서 온 열방이 주님에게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손을 들고 우리 기도합시다. 우리 앞에 있는 여러분들은요, 주님, 우리가 주님의 복음의 이 세와 삼 세 주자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부모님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합시다. 하나님, 우리 귀한 자녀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복음 사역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필그림교회가 이 나라의 복음의 귀한 주자들을 배출하는 복음의 센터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에 주여 삼창하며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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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천십육 년도 아버지 하나님 많은 눈이 내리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추운 아버지 하나님 겨울이었지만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귀한 아버지 하나님 학생들, 우리 귀한 청년들의 심령 속에 아버지 하나님의 복음의 불을 하나님께서 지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저들이 부산에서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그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의 보내주신 그 교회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귀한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들에게 부어주신 복음의 씨앗이 하나님의 거룩한 불길이 아버지 저들의 생명 속에 아버지 꺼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필그림교회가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배출하며 복음의 주자들을 배출하며 하나님의 귀한 역사들을 이뤄나가는 아버지 하나님의 복음의 전당이요 복음의 센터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귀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귀한 자녀들 아버지 마음속에 요셉에게 주셨던 꿈을 주시고 아버지 다니엘에게 주셨던 비전과 환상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저들이 나간 곳마다 하나님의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귀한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귀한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필그림교회가 그러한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올해는 유난히 눈도 많았고 추웠는데 우리 귀한 자녀들의 마음속에 성령의 불씨를 주님께서 허락하시사 저들이 추위를 뚫고 많은 눈을 뚫고 먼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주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 복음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만나주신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제 주님이 주신 그 은혜의 불씨를 가지고 저들이 가정으로 들어가 학원으로 들어가 저들이 있는 곳에 생활할 때 하나님 그 불길이 더 활활 타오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가는 곳마다 성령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는 아버지 소멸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어둠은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질병도 물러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진리의 빛으로만 비춰줄 수 있는 하나님 빛과 소금의 자녀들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육부가 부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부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필그림과 영적 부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저희들을 주님의 사역에 불러주시고 주님의 거룩한 일에 사용하신 주님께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서원하여 축복하는 우리 필그림의 모든 성도들 지체, 머리, 가정, 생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